뇌를 잘 활용하면 창조적 열정과 통찰력이 깨어난다고 합니다.
우리 뇌는 감각을 깨우고 정보를 유연하게 하고 정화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뇌 속의 환경을 최적화합니다.
뇌유연화, 전두엽을 강화하는 두뇌트레이닝, 무한대그리기를 함께 해볼까요?
해볼까요?
뇌유연화, 전두엽을 강화하는 두뇌트레이닝, 뇌회로 그리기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편안하게 자리에 앉습니다. 한쪽 주먹을 가볍게 쥐고 엄지손가락을 세운 후 팔은 살짝 굽혀 앞으로 뻗어주세요. 몸통이 흔들리지 않는 범위 내에서 엄지로 무한대를 최대한 크게 그려보세요. 머리를 고정한 채 무한대 뇌회로를 따라가면서 그려줍니다. 눈은 손끝을 따라가면서 뇌회로를 그려보세요. 빨리 그리면 집중하기 어려우므로 천천히 무한대를 그려보세요. 반대손으로도 해볼까요? 무한대 그리기는 좌우뇌를 연결시켜 두뇌를 활성화하여 기억력을 높여줍니다. 손과 팔, 어깨의 긴장이 풀리고 좌뇌와 우뇌와 통합되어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시신경은 평소 어떤 시각 정보냐에 따라 선택적으로 반응합니다. 엄지손가락을 통해 눈에 초점을 모은 뒤 궤적을 따라 안구 운동을 하게 되면 시신경이 고르게 자극되며 안구와 연결된 뇌신경을 통해 뇌세포까지 자극이 고르게 전달됩니다. 자, 이제 천천히 멈춰주세요. 양손을 빠르게 비비시고 뜨거워진 손을 눈으로 가져갑니다. 천천히 손을 떼고 눈을 떠보세요. 무한대 그리기 어땠나요?
무한대 그리기를 해보니까 눈의 피로가 사라졌어요.
뇌유연화, 전두엽을 강화하는 두뇌 트레이닝, 무한대 그리기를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어떨까요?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추천 영상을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